2025년 10월 27일부터 31일까지 WEA 제14차 서울총회가 서초동 사랑의 교회에서 개최가 됩니다. 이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지금 여러 논란 가운데 있는데 WEA 정체가 무엇인지, 과연 우리와 같은 신앙과 믿음과 신조를 가진 곳인지, 아니면 모양만 복음이라고 하는 걸 가졌을 뿐 우리와 다른 복음을 갖고 있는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함께 다섯 가지 주제, WEA와 성경, WEA와 예수, WEA와 구원, WEA와 노잔, WEA와 순교, 이렇게 다섯 가지 파트로 요약을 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서 함께 말씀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무오성을 믿죠. 그런데 성경의 무류성, 이 WEA는 성경의 무류성을 말합니다. 성경의 무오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원의 교리는 물론이고 성경의 역사적, 사실적, 과학적의 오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성경의 무오입니다. 반면에 성경의 무류는 뭐냐? 구원의 교리는 틀림이 없지만 역사, 사실, 과학에는 오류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성경의 무오, WEA의 성경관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배우면서 대홍수에 대해서 나누었지 않습니까? 방주에 승선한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받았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방주와 대홍수, 역사적, 사실적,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나요? 입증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믿는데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광풍이 잔잔해졌다. 이것을 믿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신 것을 믿지 않는다면 이것이 어떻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 무류설은 성경의 불호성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성경의 불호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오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WEA는 성경 66권을 정확무오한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WEA의 신앙신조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말하고 있는 선언과 실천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유념을 해야 됩니다. WEA는 신앙선언 1조에 성경을 원래 하나님에 의해 주어진 신적으로 영감된 무류한 전적으로 신뢰할 만한 것으로서, 그리고 신앙과 행위의 모든 사안에 있어서 최고의 권위로 믿는다. 이것을 근거로 해서 자기들이 정통 개신교 성경관을 견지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관심사는 성경의 영감과 완전함 자체에 있지 않고 성경의 해석의 실제적 적용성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이 깨닫고 그 말씀이 나를 변화될 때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다. 바꿔 말하면 우리들은 성경 자체를 하나님 말씀을 믿죠. 근데 WEA는 그 성경 말씀을 읽고 깨닫고 변화될 때 비로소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차이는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WEA는 자기들이 본성과 관련해서는 성경의 무오를 확정하고 권위 있고 확실한 기능과 관련해서는 성경의 무류를 확정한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이것은 사실상 앞서 설명한 대로 성경에 오류가 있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벤자민 B. 워필드는 성경은 뜻하는 것이 아니라 뜻을 지니고 있다라고 한 말과는 뜻이 상반되는 것이죠. 위필드의 말은 뭐냐면 성경 자체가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위필드는 성경의 저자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는 계시의 구술 영감과 그 말씀을 적었다는 계시 기록의 영감을 모두 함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와 같이 성경을 하나님 말씀, 곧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도록 성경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한국교회는 지금 성경의 무오, 성경의 무류 이 두 길에 있습니다. 성경의 무오와 성경의 무류 사상은 전통 개혁파가 되는가, 아니면 신복음주의, 신자유주의자가 되는가, 이 갈림길이 되는 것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데서도 큰 차이를 갖습니다. 성경 무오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 무류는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 전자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습니다. 그러나 후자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것이죠. 구원자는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대속하시고 구원을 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이죠. 그게 구원자입니다. 근데 구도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도자로 믿는 사람은 이성의 눈으로 성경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경 무오의 길이면 구원을 얻는 것이고 성경 무리의 길이면 철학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 무오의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박형용 박사께서는 세속화의 길에 교회가 서지 않기를 기대한 신학자입니다. 아직도 활동하고 있는 김세윤 박사는 세속화의 길에 서지 않으면 복음의 본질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두 길을 봐야 됩니다. WEA는 두 길에서 제3의 길을 표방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제3의 길이 만나는 길은 두 길 중 어느 길인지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면서 성경의 영감과 무오를 분리하는 거예요. 어떤 거는 하나님 말씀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인간의 글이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됐다고 하는 걸 믿으면서도 무오하지 않다. 이거는 전혀 논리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신학적으로도 맞지 않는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성경의 오류를 말하는 신복음주의자 이 WE에 관해서 신복음주의라고 하는 것은 더는 옛 복음주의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다. 그것을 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신복음주의자는 뭐예요? 다른 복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신복음주의, 신자유주의, 나아가 신이단일 뿐인 것이죠.